허리 쭉. 자, 몸을 오른쪽 왼쪽. 무등이 돌아서 바다가 훤히 보여 푸른빛 넘실 때는 시원한 고향바다 너와 나 둘이 함께 저 넓게 거리 두고 해도 찔레꽃 함께 보던 그 순간 바닷꽃 그대꽃 햇살꽃 기쁜 꽃 그대와 맞이한 아름답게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. 허리 쭉 펴고, 자, 오른쪽 왼쪽. 자, 저의 표정을 보시면서 긍정 긍정. 바닷꽃 그대꽃 햇살꽃 기쁜 꽃 그대와 맞이한 아름답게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. 감사합니다. 노래가 너무 이쁘죠? 응? 그래서 이 노래 부르면서 인상 찌그리는 사람 없어요. 짜증내는 사람 없고 활짝 웃고. 우리 딸아이가 작년 4월 29일 날 결혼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어느새 벌써 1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이제 다음 주면 애가 애를 낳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아이고 고맙습니다. 네. 한 1년 남짓 흘렸지만 이제 1년하고도 벌써 4월, 5월, 5, 6, 7, 8, 만 이제 5개월, 1년 5개월이 이제 돼가나 봐요. 근데 이때 이 노래의 작곡가가 저기 대구지방에서 아주 유명한 노래 강사세요. 장인환 선생님이라고. 근데 이분이 엄청 인성이나 인품이 좋아요. 봐도 아주 따뜻한 그런 선생님이에요. 그래서 이 노래가 야, 본인의 인품대로 성품대로 그렇게 곱디곱게 써내려 갔구나라는 이 마음이 쫙 들고요. 또 여러분 핸드폰이 어딨나 그때 가수 왔다 갔죠. 이새벽 핸드폰이 어딨나 이리저리 찾다가 기억나세요? 그 가수가 그 노래를 부를 때는 이새벽 아이 새 하늘에 나르는 새 새벽이라는 이름이지만 원래 이름은 인간 새자 새 할 때 어이잖아요. 그 이 새벽이었어요. 근데 요즘은 이름을 바뀌었어요. 그런 새자를 인간 새자를 잘 안 쓰니까 그냥 동트는 새벽, 어둠을 걷어올리고 이 광명으로 이끌어주는 지혜의 등불이라는 새벽이라는 한글을 쓰고 있는데요. 자, 석삼자 인간 새자를 썼던 그때 그 시절에 냈던 노래예요. 꽃길만 걷자. 그런데 작년에 우리 그 작곡가가 우리 딸아이 결혼식 때 왔었어요. 서울대학교까지 와서 사진 다 찍어서 그 사진을 담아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해줬어요. 꽃길만 걷자라는 노래의 영상을 다 들어줘. 야, 이거 결혼식 축가로도 기가 막힌 노래구나. 이걸 제가 또 느꼈어요. 그런데 진작에 이 노래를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야 했지만 워낙 가수들이 또 뒤로 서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순번이 밀려가지고 우리 딸아이가 애를 낳는데 그 아이 태명이 초록이에요. 그래, 초록이가 태어날 쯤 되니까 아, 꽃길만 걷자 참 의미가 있구나 하면서 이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 자, 꽃길만 걷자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. 준비.
자, 세상에 행복한 그런 마음을 갖고 허리 쭉 펴시고 오른쪽 왼쪽. 모든 뒤 돌아서면 바다가 환히 보여 푸른 빛 넘실대는 시원한 고향바다 너와 나 둘이 함께 정답게 거리던 곳 해가 찔렸고 함께 보던 그 순간 바닷가 기대고 햇살꽃 기쁜 꽃 그대와 맞이한 아름다운 꽃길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. 중간 박수. 감사합니다. 이 노래는 내 마음의 기도입니다. 아셨죠? 자, 우리 꽃길만 걷고 싶어하는 많이들을 위해서 자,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주세요. 에이, 긍작 긍작 셋, 넷. 바다가 기대고 햇살꽃 기쁜 꽃 그대와 맞이한 아름다운 꽃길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. 한 번 더. 헤이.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꽃길만 꽃길만 걷자. 선생님이 우리 회원님들을 향한 마음, 이 할미가 손주를 향한 마음. <laughs> 자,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불러봤어요. 사뿐사뿐. 여러분, 이 천당과 지옥은 저 세상에만 가야 있는 게 아니에요. 어? 내 마음의 상태가 정말 고달프고 힘들고 증오하고, 그럼 그게 지옥이야. 마음을 활짝 열고 이렇게 행복한 생각을 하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눈을 방긋 뜨면서 방긋 웃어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곳이 바로 천국이에요. 저 세상에 올라갔다 온 분의 이야기인데요. 거기 올라가잖아? 그러면 지옥으로 가는 길, 천당으로 가는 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더래요. 갔더니 정말 외길 낭떠러지가 있더래요. 아주 위태로운 외길인데 길이 아주 좁아. 근데 막 완전히 바닥은 낭떠러지더라는 거야. 그런데 천당을 가는 사람은 똑같은 길을 걸어도 아주 사뿐사뿐 즐겁게 걸어가더래요. 그런데 지옥을 가는 사람은 똑같은 길을 가는데도 무서워서 발을 못 딛더라는 거야. 왜 그런가 했더니 다 마음속에 있더라는 거죠. 천당에 가는 사람은 외길을 걷는데 양 낭떠러지가 꽃길로 보인대요. 아시죠? 네. 그래서 봐봐, 꽃길에는 아무리 줄 하나가 있어도 사람들이 꽃길로, 내가 너무 발을 헛디뎌도 꽃길에 갈 건데, 그러니까 또박또박 잘 걸어가는데 눈에 온통 낭떠러지로 보이니까 무서워서 걷지를 못하더라는 이야기예요. 그것이 바로 지옥이더래요. 아셨죠? 이 노래 부르실 때는 이쁜 마음으로 곱게 곱게 불러야 온통 다 주변이 꽃밭으로 보일 거예요. 여러분, 선생님의 말씀을 믿습니까? 할렐루야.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. 지금 선생님의 기도를 같이 따라 하시는 분은 꽃길만 걸을지어다. 자, 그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